둘, 셋, 어이! 안녕하세요, 최동오입니다. 제 뒤에 헬기가 있는 이곳은 바로 어딜까요? 저희 최동오 채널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고 또 관심을 가져주신 게 바로 족구의 청소년부예요. 청소년부 활성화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요. 전국 고등학교 일 등, 과연 일 등 족구 고등학교는 어딜까요? 바로 제가 서 있는 이곳인데요. 이곳은 논산의 국방항공고등학교라고 합니다. 이 국방항공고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데 그중 족구의 열정이 대단하고 하고 싶어하는 그런 중학생 친구들도 국방항공고로 진학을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 족구라는 운동이 비인기 종목이잖아요. 유튜브나 이 족구 커뮤니티에 이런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이 일 등 족구 고등학교가 어디인지조차 잘 안 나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 최동오가 직접 국방항공고에 왔습니다. 국방항공고가 왜 족구 일 등인지, 이 학교에 진학하기 위해서는 어떤 절차들을 거쳐야 되고 어떻게 입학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학교 생활은 어떤지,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 선수들과 감독님을 만나 뵙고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방항공고 교문 입구에서부터 한번 둘러볼 건데요. 우선 제가 궁금했던 게 이 국방항공고 학생들은 과연 어떤 것들을 배우고 또 어떤 곳에 취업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쪽에 보면 한국철도공사, 그리고 뭐 호주 시드니의 전기전자기계 뭐 이런 곳들에 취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족구의 일 등인 국방항공고지만 이렇게 족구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들에 또 훌륭한 곳에 취업을 할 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또 학교 내부로 들어가면서 자세한 것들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교문에 딱 들어오자마자 바로 인상 깊은 게 저는 우측에 보면은 헬기가 있어요. 국방항공고답게 헬기가 바로 보여지는데 존재감이 대단하네요. 이 헬기를 어떻게 이렇게 가깝게 볼 수 있겠습니까? 이 국방항공고는 논산에 위치하고 있어서 사실 수도권이 아니어서 학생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제가 전라북도 무주에서 고등학교를 다닐 때처럼 한산해요. 그래서 자연과 어우러져 있고 조용하고 그렇게 한적한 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게차 소리 나는데 한번 가볼까요?
아, 저기 우리 국방항공고의 여학생도 저렇게 지게차 운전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취업하는데 지게차 자격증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고등학생 때 미리 저런 것들 하나 취득해 놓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실습에 방해되니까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저는 그 현재 국방항공고 일 학년에 재학 중인 족구부 세터 일 학년 박진아라고 합니다.
아, 우리 족구인이었구나.
네.
반가워. 어, 지금 학교 국방항공고 소개하는 영상 찍고 있는데 여기 아까 보니까 지게차 운전하고 있더라고.
네. 아, 네, 맞습니다.
저거는 뭐 하는 거야?
그 지게차 학교에서 방과후로 자격증을 딸 수 있는 방과후들이 많아서 족구부 활동 이외에도 미래 진로 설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어. 그러면 우리 이 족구인들이 중학생에서 국방항공고로 이렇게 진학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렇게 족구뿐만 아니라 이런 자격증도 취득을 하고 또 좋은 데 취업도 할 수 있지?
네. 네. 몰랐는데 여기 와서 느낀 거는 생각보다 자격증을 따거나 좋은 취업 길이 많이 열려 있어서 미래 진로 걱정은 조금 많이 덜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이제 곧 어, 감독님이랑 선수들 만나서 또 더 많은 이야기들 나누고 또 게임도 할 건데요. 어, 특히나 마지막에는 우리 국방항공고, 그러니까 전국 최고의 고등부 선수랑 저랑 대결하는 컨텐츠도 있습니다. 그때 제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또 족구 선배로서 또 멋지게 이겨야겠죠. 제가 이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선수들이랑 감독님 만나 뵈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자, 드디어 영접했습니다. 우리 전국 최고의 족구 일 등 고등학교인 국방항공고 선수들을 모셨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랑 포지션 궁금하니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방항공고 삼 학년 재학 중인 공격수 소찬이라고 합니다.
국방항공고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좌수비 김홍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방항공고 삼 학년 재학 중인 세터 정아랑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국방항공고 삼 학년 재학 중인 세터 우수비 이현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방항공고 삼 학년 재학 중인 우수비 윤민철입니다.
국방항공고 족구부에 들어온 계기가 또 궁금해요.
저희가 웬만해서 거의 다 초등학교 때부터 족구를 처음 접하게 돼서 중학교 때까지 이제 재미를 잃지 않고 하다가 진지하게 한번 자- 배워보고 싶어서 랭킹 일 위인 논산공고에 오게 되었습니다.
다른 고등학교에 비해 어, 이것만큼 좀 차별화돼 있다, 자신 있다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저희는 항상 일주일에 네 번씩 체계적인 훈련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가장 이제 중점적으로 두는 건 리시브 훈련이나 세팅 훈련 그런 걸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좀 차별화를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어, 그러니까 체계적인 훈련, 다른 데보다 더 강력하게 또 뭐 훈련을 하고, 음, 좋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좋은 선수들을 위해서 고생해주신 감독님한테 어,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삼 년 동안 저희를 잘 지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저희 좋은 대학교까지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독님, 저희 이제 곧 졸업하는데 지금까지 삼 년 동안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울어요?
아닙니다.
<laughs> 네.
진짜로 감독님 덕분에 정말 많은, 많은 걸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어.
감독님 사랑합니다.
와, 좋아요. 박수. 국방항공고 이 학년 선수들을 모셨습니다. 이 학년 선수들 간단한 자기소개랑 포지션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국방항공고에 재학 중인 이 학년 공격수 조성빈입니다.
국방항공고 이 학년 재학 중인 세터 김윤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방항공고 재학 중인 이 학년 우수비 김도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방항공고 재학 중인 이 학년 좌수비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각자 이제 중학교 다닐 때 고향 어디서 이렇게 국방항공고로 넘어온 거예요?
아, 저는 충청북도 영동에서 왔고요.
저는 강원도 강릉에서 왔습니다.
경상남도 김해에서 왔습니다.
저는 충청남도 논산에서 왔습니다.
여기가 논산에 있는 학교인데 논산 사람이 한 명밖에 없고 다 진짜 멀리서 왔어요. 그러면은 기숙사 생활을 하는 거예요?
예, 저희 세 명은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삼 학년 올라갔을 때 우리 활동에 대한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올해 삼 학년 형들이 좋은 성적 내줬으니까 내년에 저희가 또 그 전통을 이어서 좋은 성적 고등부에서 낼 수 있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까 삼 학년한테는 못 물어봤는데 감독님은 안 듣고 계시니까 평상시에 잘해주시는 것도 있지만 우리 감독님 요거 하나는 좀 바꿔줬으면 한다. 감독님의 단점을 한번 얘기해볼까요?
아, 아무리 생각해도 단점이 없으신 분이어가지고 아무리 생각해도
단점이 없대요. <laughs> 장점이라도.
장점은 이제 단점이 없으신 게 장점이고
<laughs>
항상 모든 것에 저희한테 열심히 해주시고 항상 지원도 많이 받게 해주시기 때문에 정말 좋은 감독님이시라고 생각합니다.
음, 원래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말도 잘해요. 저 말 잘하죠? <laughs> 우리 그 팀의 장난꾸러기로 보이는데 감독님의 단점은 친구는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감독님 단점이 없습니다, 진짜.
아니 근데 그 이어서 얘기하면 재미가 없어서 진짜 단점을 얘기해 줘야 돼요.
예?
음, 불만.
아, 근데 진짜 없어요. 진짜 없어요.
대한민국에서 족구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족구에 정말로 진심인 그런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바로 국방항공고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국방항공고에 입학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입학을 하고 난 뒤에 어떠한 진로들이 있고 학교 생활은 어떠한지 궁금한 것들이 많은데요. 바로 제 옆에 감독님이 계시니까 궁금한 것들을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논산 국방항공고등학교 구 년차 감독을 하고 있는 정청식입니다.
국방항공고가 논산공고에서 바뀐 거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올해부터 예, 바뀌어서 에, 전통의 축구하면 논산 공고였는데 이름이 이번에 논산 국방항공고등학교로 개명이 됐습니다. 논산 공고 때도 학교에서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또 잘 해줬지만 이번에 국방항공고 이름도 바뀌면서 더 체육 선생님이나 또 우리 교장 선생님이나 더 관심을 갖게 된 건 맞습니다.
오, 더 잘 된 거네요, 그러면?
맞습니다. 예.
어,
지원도 더 낮고 운동할 수 있는 환경도 많이 개선이 됐고 그래서 조, 예, 좋습니다.
어. 아, 국방항공고에 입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요.
어, 문턱이 높, 높지가 않아요. 저 족구에 대한 열정과 사랑만 있으면 족구에 대한 기술이 없어도 어, 처음에 배우고자만 한다고 하면 언제든지 가능하고 뭐 실력이나 이런 거, 어, 개의치 않고, 어, 접수를 받을 수 있으니까 많은 그 신청을 좀 바라겠습니다.
이 족구 활동 외에 그 학교 내에서의 그런 생활도 궁금하거든요.
자기 전공을 기본적으로 그 학습을 하고 방과 후에, 어, 족구 훈련을 함께 하기 때문에 족구를 하는 우리 학생들은 잘 제가 또 인성뿐만 아니라 족구에 관련된 기술적인 면, 또 체력적인 면, 그 잘 지도해서 우리 앞으로 축구 미래가, 대한민국 축구 미래가 밝, 밝게 하는데 그 역할을 좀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국방항공고등학교가 족구의 일 등 고등학교잖아요. 그럼 그만한 특별한 비법이 있을 것 같은데 국방항공고만의 그런 특별한 후- 훈련법이 있다면 어, 뭐 다 공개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런 뭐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논산 국방항공고등학교의 특별한 비법은 신세대다운 족구를 할 수 있도록 선수 출신들에게 이렇게, 어, 함께 하는 것이 특별한 방법이고, 그 기본기를 우선하는 거지만 뻔족이라 해서 뻔한 족구를 하지 말자 하는 그러한 창의적인 족구를 하도록 우리 아이들을 많이 교육을 합니다. 이게 뻔한 족구 말고 너만이 할 수 있는 또 그런 창의적인 것을 많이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정석기 선수라든지 젊은 선수들을 어, 신세대다운 족구를 할 수 있도록 선수 출신들에게 이렇게 어, 함께 하는 것이 특별한 방법이고, 다른 학교의 차이점이면 차이점이고,
체전부의 그 우수한 정석희 선수가 지도를 해주는 건가요, 그러면?
훈련 스케줄이 어, 바쁘지 않으면 어, 우리 선수들과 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오.
그래서 제가 지도하기보다는 젊은 감각을 가진 선수에게 배움으로 해서 구십 년대 초에 했던 좀 나삐, 나쁘게 말하면 꼰대 족구를 좀 벗어나는, 이게 좀 신세대 족구를 얼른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또 그런, 그런 교육을 할 수 있도록 기회부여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아, 네. 그러면 이 국방항공고 선수들이 삼 학년을 졸업하게 되면 그 학생들의 또 그 이후에 또 진로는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대학을 원치 않고 바로 족구를 하는 뭐 체전부를 간다거나 스카웃해서 간다고 하면 뭐 보낼 수밖에 없는데, 저는 사실은 우리 아이들이 대학생활도 하고 그다음에 족구도 좀 하고 또 군대 갔다 와서 어 좀 미래에는 아마 제대로 된 또 실업팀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에 우리 선수들에게 대학을 가자 이렇게 해서 우리 다섯 명 모두가 에, 논산에 있는 사 년제 종합대학교인 건양대학교를 지금 수시를 다 모두 써서 대비번호를 지금 그 받았기 때문에 전원 합격이 뭐 될 거라는 확신을 갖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건양대학교 와서 어 또 더 어 수준 높은 그 족구를 더 해서 어 대한민국 족구의 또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같이 만들어내겠습니다.
시청자분과 그리고 또 후배로서 이렇게 조언 겸 따뜻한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논산의 국방항공고까지 찾아와서 이와 같이 해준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고, 어, 우리 저 시청자분들도 최동오 족구 채널 좀 구독도 좀 많이 해주시고 또 엄지척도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laughs> 어, 많은 어, 족구인들에게 또 사랑받는 어, 유튜버가 좀 돼주기를 바라고, 우리 또 족구 선수를 키워내는 지도자 입장에서도 또 잘 좀 더 활성화가 돼서 어, 이러한 족구 유튜브도 많이 활성화가 돼가지고 우리 선수들에게도 어떤 좋은 영향을 좀 끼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여러모로 우리 논산을 찾아준 우리 최동오 어, 유튜브에 대해서 감사한 말씀 드리고, 우리 저 선수들 잘 육성해서 좋은 모습 보여도, 보여지도록 노력 함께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수들이랑 또 게임 한번 해야 되거든요.
오늘 그 좋은 경기 해서 어, 내기 족구 한 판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피자, 피자 내기.
<laughs> 피자 내기 좋습니다. 피자.
네, 피자 내기 한번 하겠습니다.
예.
네.
피자 치킨.
네.
예.
<laughs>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